내려요. 됐죠? 터뜨려요.
살살 이렇게 이렇게 찌르지 말고 살살 이렇게 푹 찔러요.
어.
푹.
그냥 쑤시라고요?
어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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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 너무 그렇대.
너무 잔인하게 잔인하게 쑤신데? 어이, 어이 놀래. 어, 이 볼이 뭐 이래? 어. 어. 저, 저 엎어지는 거 유일하게 찍혔죠? 저 한번 봐봐요.
예, 예, 찍혔어요.
됐죠? 터뜨려요.
살살 이렇게 이렇게 찌르지 말고 살살 이렇게 쿡 찔러요.
어.
쿡.
그냥 쑤시라고요?
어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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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 너무 그렇대.
너무 잔인하게, 잔인하게 쑤신데?
예. 응.
어이, 어이 놀래라. 어, 이 볼이 뭐 이래?
손 괜찮아요?
어우, 씨. 네. 어, 이 볼이 왜 이래?
어.